생고사리는 매년 봄이면 지역에 따라 다르지만 일반적으로 4월 중순경에 올라오게 되지요. 끄는 생고사리는 자체적으로 독성이 있습니다. 그 독성은 열에 매우 약하기 때문에 열에 가열하면서 독성이 없어지게 되지요. 따라서 끊어온 생고사리는 팔팔 끓는 물에 삶아서 햇빛에 건조하게 됩니다. 끓는 과정에서 독성이 그 열에 빠져나오기도 하고 소멸되어 가는 거지요. 스팀과 다르게 생고사리는 끓는 물 속에 삶았을 때 그 독성이 완전히 없어진다고 합니다. 따라서 생고사리는 끓는 물에 삶은 후 햇볕에 건조하게 됩니다. 햇빛에 건조하는 과정에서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해지는 것이죠. 따라서 건고사리는 건조기를 통해서 말리는 것이 아니라 햇빛에 의해 말려지는 고사리로서 아주 단백질과 미네랄이 풍부한 건강한 먹거리가 되는 거죠.